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전단공식과 전단류 문제 하나 또 풀어드릴게요. 이번에는 세 개의 판재를 못으로 체결하여 만들어진 보가 오백 킬로뉴턴의 전단력을 받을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심, 면적, 관성 모멘트, 전단류 갖다 구하라 라고 하네요. 자, 근데 여러분들 이 그림에서 봤었을 때 항상 봐야 되는 게 하나 있어. 자, 판재 한 개에 대하여 바로 못 두 개가 지탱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말은 전체 전단류를 구한 후 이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 전체 전단류를 구한 후 이로 나눠버리면 그게 바로 못 한 개에 의해 지탱되는 전단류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것 좀 알아뒀으면 좋겠다. 자, 그럼 보여줄게. 보의 단면에 도심을 갖다 구하래. 도심. 그러면은 우리는 항상 말하죠. 단면의 도심 갖다 구하려면은 이 맨 밑을 기준으로 봐야 된다. 맨 밑을 기준. 맨 밑을 기준이다. 그랬었을 때 우리가 그 중립축을 하나 그을 수가 있겠죠. 어떻게? 바로 요렇게 C, C prime. 알겠습니까? 그럼만 보자. 항상 표를 갖다 그려라. 자, 왼쪽 일 번, 오른쪽 이 번, 위쪽 삼 번이라 잡자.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잡자. 자, 그랬었을 때 바로 물결 표시 Y 각 면적의 도심과 그 다음에는 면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일 번, 이 번, 삼 번 바로 어디를 경계로 나누냐? 바로 이 못으로 지탱되는 이 부분을 경계로 나눌 수가 있다. 이 뜻이 되는 거죠. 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도심이 백삼십의 절반인 육십오라는 걸 알아야 돼. 이 번은 대칭이니까 마찬가지고, 삼 번은 뭐, 뭔데? 삼 번은 시, 그 세로가 십이잖아. 그럼 여기 지탱되는 부분에서 오만큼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오 플러스 백삼십이니까 백삼십오가 되는 거라고. 요렇게 푸는 기다. 알겠지? 뭔 말인지. 자, 그럼 A 해보자. A. A. 면적이죠. 일 번 면적은 십 곱하기 백삼십이니까 얼마 돼야 돼? 천삼백. 이 번도 십 곱하기 백삼십이니까 천삼백. 삼 번은 이백오십 곱하기 십이니까 이천오백이 되겠습니다. 알겠나 뭔 말인지. 자, 그럼 도심 한번 구해볼까요? 자, 도심은 다른 말로 시그마 A 면적의 합에 대해서 시그마 Y 물결 표시 A다.
그러면은 면적 다 더해. 자, 천삼백, 천삼백, 이천오백 더하면 얼마죠? 바로 오천백이 된다. 오천백. 그 다음에는 육십오 곱하기 천삼백이 두 개 있네? 따라서 육십오 곱하기 천삼백 플러스 육십오 곱하기 천삼백 플러스 백삼십오 곱하기 이천오백 밀리미터가 되는 거다. 열에 푸는 길 알겠지? 자, 그러면은 오십일분의 오천육십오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럼 구십구 점 삼일삼칠 밀리미터다라고 나올 수가 있겠죠. 여기에 보의 단면의 도심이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지? 자, 다음 보의 단면에 면적 관성 모멘트 갖다 구하래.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개 합쳐버리면 될 거 아니야. 자, 그럼 I 한번 구해볼까요? 자, I는 바로 십이분의 일. 자, 일 번이죠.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십 곱하기 바로 중립축에 대해서 수직인변 백삼십을 세제곱하면 된다. 십 곱하기 백삼십의 세제곱 플러스, 그럼 면적이 천삼백이 될 거 아니야. 그럼 거기다가 도심 얼마죠? 육십오지. 마이너스 오십일분의 오천육십오의 얼마가 돼야 돼? 제곱이 되면 될 거 아니야. 이해됐나 뭔 말인지? 이해했지? 자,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잡을 수가 있겠어? 일 번과 이 번 두 개는 어차피 대칭이죠. 좌우 대칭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냥 두 배만 해주면 된다고. 요렇게 두 배 해놓고 그 다음 또 어떤 행위를 펼쳐야 돼? 더하기. 자, 십이분의 일 곱하기 또 이백오십의 십의 세제곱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백오십 곱하기 십의 세제곱이 돼야 되겠지. 플러스 이천오백. 그 다음에는 백삼십오 마이너스 오십일분의 오천육십오의 제곱. 이렇게 나와줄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나 뭔 말인지? 열에 풀면 됐나잉? 이해돼? 난 이해한 거라 본다. 자, 그러면은 바로 구구이칠오구팔 점 공삼구 밀리미터 네제곱으로 나오게 된다. 이렇게 해서 면적 관성 모멘트 하나 또 구했습니다. 자, 두 배 하는 이유가 뭐라고? 일 번과 이 번은 좌우대칭으로 같은 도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두 배를 한 거야. 자, 다음 삼 번 못 한 개에 의해 지탱되어야 하는 전단류 갖다 구하래요. 자, Q를 한번 구해볼까요? Q는 바로 I분의 브이큐가 돼야 되지. 자, 이때 이게 전체 전단류인데 이 전단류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누굴 기준으로 하는 겁니까? 기준은 다른 말로 지탱 부분이다. 지탱 부분. 지탱 부분이 어딘데요? 라고 하는데 바로 지탱 부분은 여기 이 핑크색 동글뱅이 쳐져 있는 데가 지탱되어 있는 부분이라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알겠지? 중요하다. 자, 그러면은 I다라고 한 친구는 바로 구구이칠오구팔 점 공삼구 밀리미터 네제곱이 돼야 되고, 그럼 V다라고 한 친구는 바로 얼마죠? 오백 킬로뉴턴. 오백 킬로뉴턴이 돼야 되는 거니까 아, 얼마가 돼야 된다? 바로 킬로뉴턴 이렇게 넣어주고 곱하기 Q는 얼마 돼야 되는데 Q. Q도 역시 지탱 부분 기준으로 잡아야 돼. 지탱 부분 기준. 자, 지탱 부분이 지금 이렇게 일직선상에 있다. 잠깐만. 일직선상에 있죠? 이거 지우고. 이렇게 그 지탱 부분이 있는 기준으로 바로 윗면적 또는 아래면적인데, 이때 면적은 절대로 이 도심축을 포함한 면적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는 이 오렌지색 면적에 대해서만 Q를 구하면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Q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Q다라고 하는 녀석은 결론적으로 우리 삼 번에 대해서만 그 조져버리면 되기 때문에 어떻게 잡을 수가 있어? 바로 물결 표시 와이에이아이가, 자, 이때 물결 표시 Y의 주의점을 봐라. 물결 표시 Y의 주의점은 바로 이 중립축 이 씨씨 프라임 갖다 기준으로 이 그 칠해진 부분 뭐죠? 이 칠해진 부분에 도심을 구해야 돼. 도심. 중립축 기준으로 칠해진 부분의 도심. 그거 어떻게 갖다 구하는데요? 라고 하시는데 간단하다. 어떻게 갖다 구하냐면은 바로 지금 여러분들 그 여기 얼마입니까? 이 변이 오십일분의 오천육십오 아이가 오십일분의 오천육십오 밀리미터가 돼야 되겠지. 근데 그 다음에는 여기 이 도심으로부터 요렇게 있는 이 거리가 바로 얼마죠? 백삼십에서 오를 더한 아 백삼십오 밀리미터가 될 거 아니야. 백삼십오 밀리미터. 그러면은 백삼십오에서 얘를 빼버리면 되겠지. 아, 그렇기 때문에 백삼십오 마이너스 또 얼마가 돼야 된다는 소리야?
오십일분의 오천육십오 밀리미터가 돼야 되지. 곱하기 A 얼마인데 면적, 면적은 이백오십 밀리미터 곱하기 십 밀리미터가 돼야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천오백 밀리미터 제곱 요렇게 되면 되겠지. 그래서 아, 연마는 백삼십오 마이너스 오십일분의 오천육십오 밀리미터 곱하기 이천오백 밀리미터 제곱 요렇게 해주면 되는 거라고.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 친구는 분명히 사 점 사구삼삼 킬로뉴턴 per 밀리미터로 나오게 된다. 자, 연마는 결론적으로 어떻게 처리할 수가 있어요? 사 점 사구삼삼 메가뉴턴 per 미터로 나와. 메가뉴턴 per 미터. 왜 그렇게 나오냐면은 바로 이렇게 되기 때문이지. 자, 사 점 사구삼삼 곱하기 십의 세제곱 뉴턴을 바로 밀리미터로 나눠버리잖아. 그럼 얘 일 밀리미터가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연마는 사 점 사구삼삼 그럼 십의 여섯 제곱 뉴턴 per 미터가 되기 때문에 자, 십의 육 승 미터는 결론적으로 메가 뉴턴으로 잡을 수가 있어. 메가 뉴턴. 그래서 이렇게 결과 나오는데 답 이거 쓰면 틀린다. 왜? 이 친구는 전체 전단류입니다. 근데 지금 이 전체 전단류에 대해서 못 두 개가 나뉘어 가지잖아. 나뉘어서. 그래서 전체 전단류를 구한 후 이로 나눠버리면은 못 한 개에 의해 지탱되는 전단류가 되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못 한 개에 대한 전단류는 이 친구를 이로 나눈 이 점 이사육칠 메가 뉴턴 per 미터가 됨을 알 수가 있다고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굉장히 귀찮은 문제 하나 또 풀어봤습니다. 근데 이런 거 시험에 잘 나오니까 꼭 풀어야 돼.